누나 이도 내가 누나는 친은 친누나라 똑같기 때문에 운주야 니도 매일 누나 오면 동네 지키고 있어라 니는 니는 보조해야 된다 보조 누나.
음. 음. 음, 맛있다. 야, 고, 고기 진짜 맛있다.
아, 됐다, 됐다. 맛있다, 맛있다.
음.
음.
아, 감사합니다.
와!
아, 이거, 이거 같이, 같이
아들!
48년.
드십시다. 예.
어 고기 맛있네.
아들!
예.
예, 예.
빨리 와요.
자, 엄마.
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아들! 빨리 와. 음.
어, 고기 맛있네. 언제 어디서 샀노? 돼지고기가 뭐야?
니 고기 맛있다, 야.
음.
네가 사온 거 아이가?
어. 아니 고기가 그 맛이
아, 니가 샀나?
응. 지가 사온 거, 아, 모, 모른 척 하네.
아니 근데 맛이
아, 진짜가? 우와, 니가 샀나?
어.
오늘, 어머, 너 진짜 오늘 멋지다.
어, 어. 아 누나야 나는 있잖아 한다면 한다 누나야 요번에 그리고 독립센터 있잖아 딱 내가 10억 있으니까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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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예, 감사합니다.
40억 대출 받으면 된다 예, 내가 10억 누나 땅 살게 내가 우리 땅 40억 안 되면 형님 뭐다 거두면 되지 뭐 아는 사람들 응.
형은 오늘 큰 놈 새끼. 근데 40억 대출이 안 되면 어쩌나? 알았어, 알았어.
아니, 오기 얼마, 우간이 얼마 있다고?
누나를 위해서라면 저 서울 끝까지 달려가야 된다 10억 응 이거 땅 사면 된다 응.
10억? 10억 있을 거야. 그, 있을 거야, 오기.
음, 나는 확실하지.
맞지?
누나 일이라면 내가 이번에 누나를 지금 전 세계로 이제 글로벌로 뛰어야 된다 누나.
음,
인스타그램 지금 전화 볼게. 저 알아 서울에.
걔는 아마 10억 있을 거야. 안 쓰니까 뭐. 그러면 계속 은행에 들어가니까.
음,
이번에 누나는 독립센터 내가 만들어줄 테니까 누나야.
음.
내가 왜냐면 누나를 위해서라면 내가 발을 신발을 발 신발을 벗고 뛴다. 어.
맞다.
앞으로 기- 송정 쪽은 누나 다 기장하고 해운대 송정을 박원규 총재님이 다 하고 총재님이 전체 다 누나 지금
응, 산장, 산장하고.
응.
우리 동민 누나가 있어야지 우리나라 경제가 산다고. 지금 한일 경제가 지금 떨어지는 이유가 동민 누나가 안 움직였어 지금. 나는 솔직한 말이야. 지금 한, 일본의 아베를 뭉칠 수 있는 사람은 동민 누나밖에 없어. 문재인 대통령도 안 돼. 아베가 아베를 움직이는 사람은 동민 누나.
응,
직접 누나 가서 담판을 담판을 해야 돼.
응.
아베하고 일본의 아베. 응. 진짜 잘 들으라고 이거. 누나밖에 없다. 아베.
그건 맞는 말 같다.
어 맞나. 그리고 부산시 학원을 운영하는데 얼마나 대단하신 우리 동민 누나인데.
음.
요번에 또 형님 또 학원 옆에다 오픈했잖아요. 그, 어, 그 중학교 그 내상 이름이 그 옆에 중학교 옆에 안 가봤죠?
음, 맞나? 음.
여성, 여성 종합병.
응, 된장 좋다, 이거.
내성중학교. 어, 그 중학교.
응, 좋아.
얼마나?
응.
응,
예. 총재님 누나가 그 옆에 그 학원 학원 옆에 있잖아요.
이 예술이다.
또 하나 더 학원을 더 내성중학교 옆에.
응, 응.
응.
예.
우가, 우리가 친, 고기 맛있지?
아 고기가 저 근데 고기가 이게 참 맛있네.
야, 고기 맛있다.
맛있네. 응.
진짜 고기가 운주야.
끝났다.
어.
그죠?
입이 딱 맞네.
그죠?
아, 다 맞다.
아, 또 점심에 또 끝났다.
소스가 다 일어난 거야. 마늘 많이 넣었어.
음.
난, 음.
맛있네.
응.
아.
너무,
음.
아, 맛있게 먹는다.
좀 사드리라.
근데 완전 셀프 만드시네. 예술이다, 이거.
예술이다.
음,
누나야, 다음에는 누나 집에서
정말.
응.
좋아하는 사람들, 행복한 사람들만 모여가지고 누나 집에서 파티를 한번 하자.
이게 형님, 이거 아십니까?
그래.
김 해가지고 이거 몇 개 김밥 해가 말아먹으면 기가 막히겠다.
맞아요. 맞아요.
응, 응.
알싸살하다. 진짜.
응.
맛있어.
우리는 미식가라 가지고
야.
음,
음식을 맛있게 할 줄도 알고, 그다음 안 맛있으면 먹기 싫고.
음, 어,
나중에 남는 거 가지고 김밥 말아 먹어야겠다.
예, 그러세요.
예.
김 있잖아요.
예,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음.
어, 저희 하나 좀 사줘라.
응.
아니, 고기. 하나.
잠깐만.
아, 받아라. 응?
아, 나, 약간, 법, 예.
됐어? 응.
아, 고기가 참 맛있네. 진짜 오늘 고기는. 저 맛이 인스타그램 올려야 돼.
응. 휴지랑 담아가 딱 놔두면.
예, 예.
응. 근데 여기 송정이, 여기 이 집이라서 이래 맛, 더 맛있지.
음?
이 집이라서 이래 더 맛있다고.
아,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음.
내 여기 안 봤다.
응?
이거 뒤 친구.
아니, 어, 이게 훨씬 낫다.
아니, 니 여자가 몇 명이 봤어?
이유리 친구. 아, 그래 나는 여자 뒤에 여자를 엄청 많이 알지 형님. 뒤에 여자들도 많이 알고.
아니, 아까는 뭐 사귀는 사람이다.
어, 있고 내 친구들.
아까는 부인이다.
호길이가 저거든.
그냥 친구다.
어, 친구다. 호길아, 네가 얘기해주라. 어제 만났던 네, 내 여자들 뒤에 좀 네가 너 형님을 내 여자가 만나 안 만나.
아, 그래, 맞아.
어. 근데 동민 누나가 우리나라에서 최, 어, 동민 누나가 우리나라에서 최고 미스 코리아.
나하고 공유 좀 하자.
응,
옛날에 그 프랭크 시나 아니 프랭크 시나트라가 아니고 이탈리아에 나오는 그 모나코의 왕비 그레이스 켈리 그레이스 켈리하고 누나하고 똑같은 왕비지.
응, 응.
어, 이탈리아의 그레이스 켈리하고 누나하고.
어, 뭐 좀 안 해.
응.
누나는 그레이스 켈리보다 더 높아. 앞으로 여기 땅을 사가지고 우리가 이제 동미 센터 음악회를요 건물을 12층.
아, 부산, 부산시에서 지금 저 소문이 이번 주 안에 다 납보겠다.
음, 건물 12층. 음.
지었다고. 와, 별장이다.
건물 12층.
어.
땅 보러 다니나 그런
땅 보러.
음.
음. 땅을 이제 누나가
아,
고기가 맛있네. 입에 딱 다 됐네.
국내산. 어.
이거 너무 맛있다, 야.
음.
그지?
총재님 이게 몇 총재님 네, 몇 살, 나이가 총재님 이 사진
응?
살이 많아.
야, 야, 야.
예 젊어 보여.
아, 맞네,
아 고기는 맛있네. 내가 고기 맛있다 소리 하는데 이거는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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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인
많이 먹어라.
어.
이게 안 먹나?
저 많이 어. 고기요.
먹어라, 빨리.
예, 예, 예. 아니 고기가 살아 있는 게 아니고 맛있어.
잠깐만, 잠깐만.
이 고기가 딱 간이 이게 고기 자체가 좋은 거래.
이렇게.
어. 딱 먹으면 맛이 나거든.
응.
근데 저 할머니는 깡초 좀 들고 와도 아무 말도 안 할 건데 뭐 좀 몇 개 들고 왔다고.
아유.
뭐라, 아, 뭐라 했나?
응.
콜라 드세요. 사이다 드세요.
음,
응.
사이다 드세요. 콜라 드세요.
소주가 세트.
아니 저기는 농약이 있다.
응, 사이다 콜라 드세요.
음, 그래, 먹고 죽었다. 죽으면 큰일 나지.
예.
네. 맥주 드실 분, 어, 음료수 드실 분. 원장님 맥주 한잔 하시죠.
맥주.
시원하게.
어, 내가 몇 잔 했어.
어, 그래.
안 되네. 맥주 한 잔씩만 먹자.
음.
아, 오.
아유, 먹어.
어이구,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 괜찮다.
안 같지만, 알지.
음, 괜찮습니다.
어, 어.
괜찮다.
아, 옆, 옆에다
야, 이거
예.
놔뒀구나.
응.
이렇게 어, 네.
모서리 여기다 놨다니까. 아니, 제, 제가 컵 사다 드릴게요.
괜찮아요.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늘 원래 이거 손님과 깨지면은 좋은 일 있답니다.
어, 그래.
아, 음,
중국에서는.
중국에서 碎碎 情데
아, 누나야, 누나 사진 있다.
이 조,
자기 꽁꽁.
음,
누나야, 저 봐봐 앞에.
자기
어, 누나 사진.
원장님 오늘 좋은 일 있었같네요.
누나야, 사진이 누나.
음,
딱.
자,
어.
음. 우와, 우와, 너 왜 안 먹어?
자,
아, 지금 먹고 있다, 누나야.
음,
고기를.
음,
음.
근데 고기가 되게 맛있네.
오늘 뜻깊은 날입니다.
됐다, 됐다.
네.
진짜 뜻깊은 날.
어,
알고 깨면 안 되는데 실수 깨면 좋은 일 있다고 중국에서.
음, 음, 음.
손
음.
음. 음, 저녁에는 바람이 많이 불더라고. 이게. 바람이 시원하고.
아니 원장님 안
아, 드렸, 드렸습니다.
형님 아메 아메에서는 이빨
그래. 어, 어.
우와, 좀 먹어.
예. 나는 상추 나 상추 더 좋아.
음,
치약이야?
아니 입 냄새 제거. 뿌리면 입에 냄새가.
한잔 니 술잔.
사람들 만나면 입에 냄새 난다.
국장님.
어, 원장님 잔 없네. 이거
어, 저, 저,
또 있네.
그럼 이거는 니 잔이다.
아, 여기, 여기.
우리가 이거 탁탁 뿌리면 입에서
자, 어.
선풍기를 열로 붙여야 돼.
너 아들 자. 한 잔 안 먹어.
아니 저는 저요.
아, 중국에서 사셨어요?
예.
어.
중국 사람이잖아.
아, 중국 사람이에요?
중국 사람.
그래.
음.
니 저게 편지 안 맞나?
저 위에 올리면,
괜찮다.
응.
저 위에 올리면.
어.
국적이 인민공화국
아, 국적이.
인민공화국.
음.
서식했잖아.
아, 그분이 이분이구나.
그래. 어.
그래.
음.
저 원장님 한번 건배 한번 하시죠.
네, 자.
원장님 한마디 하시죠.
음.
머리 빠지니까 놓아야
자, 박 아들 들어라.
자, 내가 너를 하면 사랑해
너를
예, 예.
해주세요.
너를 I love
너를!
사랑해!
you. I love you. 중국말로 사랑합니다를.
와인, 와인이 아니다.
어, 오아 오아이
와인이.
와인이.
아.
중국어다 오아하니.
그 저기 중국어로 동미 누나 이름 몰라요.
몰라.
그걸 어떻게 마음대로 하라고.
아, 아 동사모.
니 그것도 모르나? 동사모.
아마.
참.
어, 아 동사.
중국 이름 동사모.
음.
고기 잘 먹는다 우리. 맛있는 거. 어, 잘 드신다.
음.
누나 나 먹고 있어 나.
나이 몇 살입니까?
솔직히.
응?
나이.
니 한참 동생이다.
아, 그 동생이야.
서른여덟.
서른여덟?
아, 서른네.
어, 그래요.
응.
동자가 겨울 동자인가?
겨울 동자.
동력동, 동력동이겠지.
동엽동.
동육도.
동육동
동엽동.
음, 착할 선?
음.
음, 동쪽으로 가면 착하다.
음. 아니다.
동쪽으로 가면 좋은 일 있다. 뭐 이런 그런 거.
동쪽이 착한 여인.
동쪽에 착한 여인.
음. 음.
어.
현우야, 니 얼마 만이고 고기 산게?
예, 예.
1년, 1년 만이다.
아, 제가 저 태어나가지고 총경님.
1년 만이다.
제가 지금 현재가 1년 만에 고기 샀지. 누나, 누나를 위해서. 돈을 잘 안 쓰는데 10원짜리 하나 한 달 쓰는
음.
근데 내가 보니까,
게 총경님 한 달 쓰는 게 6만 원이거든요.
알지?
음, 이 보니까,
한 달 6만 원.
누가 샀나?
내가 샀지 누나야.
우리 원장님한테 네가 좀 점수 보이려고 상관이야.
아, 참. 예. 어, 나, 누나가 다. 누나를 위해서라면 다 산다.
잘했다, 잘했다. 그 습관 응, 응, 응.
누나 또 누나를 위해서 사이다, 콜라, 소주. 어, 누나 위해서.
이게 이거 시, 입, 입 지금 한 왔다 갔다 하는 거
어, 어, 어.
응.
시간 안 샀네.
아, 그래. 누나. 근데 누나는 대주대로 뭐든지 누나는 맛있게 먹어야 돼. 또 저녁에 행사가 어 먹고 있다 누나 양파.
누가 빨리 물어.
동욱이가 오늘 누나를 위해서
예, 예. 누나가 딱. 예, 예.
음.
이것도.
싸네.
만 원이라도 사시면
아, 누나 생각 많이 하대.
예, 예. 소주. 그래, 누나 생각 많이 하지.
누나 오징어 폴 좋아한다고.
어, 오징어 볼 줄 알고.
오징어 폴 딱 하더라.
어.
음.
누나 오징어 좋아해.
산 게 아니고 오징어 보러 골랐겠지.
그렇지, 그렇지.
형님 못됐다니까
응.
그러니까 누나가 좋아한다면 사거든.
나도.
돈 계산은 지가 사긴 다 샀어.
그래, 내가 다 샀지 뭐.
음.
계산은 그래.
계산이 이쪽에서 했다.
음.
응?
아, 오늘 해로 샀습니다.
누나, 내가 샀다니까. 아, 참. 믿으라, 믿어.
음.
응.
누나 좀 있으면 땅도 내가 산다. 기다려봐. 요 동미센터 음악교육 전국으로 또 입방을 돌리면 어, 요 땅 성동에 땅
음.
아, 이거 조금만 먹어봐. 맛있다.
입이 중요하다.
응.
입이 전국에 돌리고 센터, 동미센터.
음. 음. 음.
사람은 누나야 말이 씨앗이라니까.
음.
말이 그 된다면 돼.
응.
그게 결혼도 있잖아. 고길이가 결혼할 여자가 있으면 그래.
야, 밥을 조금 크게 쓰면 식사 안 돼.
그럼 결혼 안 되면 결혼 돼. 사람은 말이 말이 씨앗이거든. 학생 보고 공부 잘한다, 공부 잘한다 하면 공부가 잘 잘해.
음.
근데 얘 보고 못한다면 안 해.
음.